정밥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사랑합니다. <laughs> 하트 뿅뿅뿅 날아가는 거 보이시죠? 네, 언제나 네, 우리 구독자님들 또 영상 보러 오시는 분들 모두 사랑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어, 주방에서 제가 써보니까 너무너무 편리해가지고 일단 어떤 특장점이 있는지 꼼꼼히 하나씩 한번 따져볼게요. 네, 자, 그리들부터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우드 손잡이, 우드 손잡이가 아주 기분 좋은 엣지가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무늬가 있어요. 뭔가 오래된 나무의 느낌을 살린 나이테를 모티브로 해서 만들었고요. 이 사이사이에 파인 곳에 오일이 돌아다니는 오일 로드를 만들어서 음식물이 잘 들러붙지 않게 깨알, 네, 특장점이 여기 부분에 주둥이가 있습니다. 주둥이. 네, 보이실까요? 여기로 만약에 국물 요리하고 밥 볶아 먹을 때, 아, 국물 좀 따라내고 싶은데 그럼 뭐 언제 여기서 퍼내겠어요? 그쵸? 살짝 기울여서 따라내고 밥을 볶아 드시면 되고요. 이게 적당한 무게, 많이 무겁지 않습니다. 뭐 여행 다닐 때, 캠핑 갈 때 가지고 다니시면 너무 좋고 두께가 상당히 두꺼워요. 그쵸? 전부 다 고르게 같은 두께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불을 딱 쬐면 쫙 열 전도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약간 오목하게 돼 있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물이 일 리터 정도는 넣을 수 있으니까 볶아 먹는 용도만 쓰는 게 아니고 국물 요리까지 가능하고요. 보통 사이즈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줄자를 가져왔어요. 영, 그쵸? 쭉 사십입니다. 사십, 여러분. 딱 사십. 밑면이 이렇게 이렇게 동글동글동글하게 그리고 납작하게. 그래서 인덕션, 하이라이트, 가스불 어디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홈이 있어서 가스불에 놓더라도 미끄러지지 않게 잘 받쳐줄 수 있고요. 이게 국내 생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더 믿음이 가죠. 어, 불소수지 코팅이 돼 있어서 코팅력이 굉장히 좋아요. 우수하고 좋습니다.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집에서도 외식 분위기 내고 싶고, 여기다가 고기 볶아 먹고 여기다 밥 비벼 먹고 치즈 착 뿌려서 쫙 주걱으로 눌려가지고 딱 먹을 때도 완전 맛있지 않겠어요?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고기 양념해서 볶아가면서 여기 김치 볶으면서 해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그리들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몽카라 바트, 제가 잘 쓰고 있는 제품도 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바트 보여드릴게요. 아, 일단 사이즈가 대단합니다. 특대 사이즈, 그 다음에 대사이즈, 그 다음에 중 사이즈, 소 사이즈. 자, 거기다가 다용도 집게까지. 어떻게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쭉쭉쭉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채반이 있고요. 얕은 트레이, 높은 트레이, 소자. 자, 그리고 채반, 낮은 트레이, 높은 트레이, 중자. 그리고 대짜리, 채반, 이제 커집니다. 좀 몸집이. 낮은 트레이, 높은 트레이. 이렇게. 자, 특대. 채반, 낮은 트레이, 높은 트레이. 짠! <laughs> 그렇게 해서 삼, 육, 구, 십이, 십삼, 열세 피스. 우리 어머님들 혹시 예전에 정육점이나 뭐 마트 오픈할 때 막 이런 플라스틱 대야 그런 거 이제 플라스틱 오래되고 이러면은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스크래치 나고 사이사이에 이물질도 끼고 해서 위생적이지 않으니까 플라스틱 이런 거보다는 스텐이 훨씬 깨끗하고 잘 쓸 수 있거든요. 제가 알타리 김장할 때, 김장김치 할 때 씻어서 여기다 건진 거예요. 명절 때 여기다 전 부치거나 뭐 고기 재울 때 그럴 때 너무 좋고, 소풍 갈 때 뭐 간단하게 김밥이랑 뭐 이런 거 싸가지고 이렇게 덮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여기다 야채 수북하게 씻어놓고 엎어서, 근데 눌릴까 걱정되세요? 뒤집으세요. 그러면 재료가 눌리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다 보관이 가능하고, 고기 같은 거 혹시 이제 핏물 조금 밑에 뺄 때, 육전 부칠 때 이렇게 놓고 쓰시면 이 밑으로 기름이 송송송송 빠져나가고 핏물도 빠져나가고, 어, 핏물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식재료 보관하는 거, 내일 먹을 고기 미리 재워놓을 때 저는 요거를 잡채, 잡채하고 명절 때 여기다 담아놓고, 엘에이 갈비 좋아해서 갈비 여기다 재워놓고, 식구들한테 육전 부쳐서 내가고 이런 식으로 쓰고 있는데, 혹시 제빵 같은 거 하시면 빵 구워서 얼른 식혀야 되잖아요. 그럴 때도 여기다 탁 꺼내가지고 식히면 빨리 식고, 여기다가 이거 채반 넣고 와인잔 같은 거 딱 엎어서 딱 물기 말릴 때 그때 좋고요. 여기는 그냥 뭐 그릇 같은 거 씻고 그 트레이가 좀 부족할 때 설거지거리도 여기다가 딱 얹어놔서 좋고요. 그리고 이게 사각이라서 냉장고에 딱딱딱딱딱 정리해서 넣어놓거나 쌓아놓거나 이럴 때도 너무 좋은 거예요. 요거 하나 가지고 있으니까 다른 걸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laughs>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라 말하면서도 신나는 게 느껴지시죠? 쓴 지는 한 팔 개월 넘었으니까. 근데 뭐 녹슬거나 이런 거는 없어요. 우리가 최고 스테인리스 이런 건 아니지만 편하게 쓰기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 재료를 쓰고 담고 저장하고 재우고 여러모로 쓰기에 굉장히 편합니다, 여러분.
잘 사용하시고 나서 제가 보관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깊은 형 속에 채반을 다 끼워 넣습니다. 깊은 형 속에 채반을 쭉쭉 집어넣고요. 자, 그 다음에 갑니다. 감아요. 감고, 감고. 그 다음에 덮고, 엎어서 덮고, 덮어서 덮고, 덮고. 끝! 안 쓸 땐 이렇게 보관하시면 끝이에요. <laughs> 너무 편하죠? 네, 너무 깔끔하고 좋아요, 진짜. 집에 하나씩 있으면 참 좋겠다 싶은 구성으로 제가 두 가지만 간단하게 가져왔고요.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면 정말 잘 쓰실 수 있는 제품이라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내 생에 가장 행복한 날 되시고요. 오늘도 사랑합니다.